뭐야, 실비보험 벌써 바꿨다고? 안녕하세요. 실비보험이란 내 치료비 중에 자기부담금을 제외하고 환급해주는 보험입니다. 가입시기에 따라서 자기부담금이 아예 없거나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. 일, 이, 삼 세대 실비에는 입원 시 보상한도가 일 년에 오천만 원인 경우가 많은데요. 일 년 동안 치료비가 오천만 원이 나올 때 자기부담금이 이십 퍼센트인 경우에는 천만 원을 내가 부담을 해야 하는 거죠. 하지만 치료비가 아무리 많이 나와도 일, 이, 삼 세대는 일 년에 내가 내는 부담금이 최대가 이백만 원까지입니다. 천만 원의 자기부담금이라고 해도 연간 이백만 원 이상의 자기부담금은 보험사가 내주게 되어 있는 거죠. 자, 이럴 땐 문서로 증명하는 것만큼 신뢰가 가는 게 없습니다. 자, 약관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일 년의 자기부담금은 이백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은 보험사가 보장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사실 이런 내용을 고객님들이 궁금해하지도 않지만 설명해 주는 경우도 거의 없습니다. 실제로 궁금하신 경우는 병원에서 치료비가 정말 많이 나와서 이, 삼천만 원 뭐 이 정도를 결제해야 될 때 부담이 돼서 담당자에게 물어보는 경우가 있을 때, 때나 확인이 가능하죠. 오늘 제가 집어드릴 부분은 바로 사 세대 실비로 전환을 하면 어떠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느냐입니다. 보험사에서 고객님, 요즘에 판매하는 사 세대로 실비를 전환하게 되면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해드릴게요, 이렇게 말을 하니까 혹해서 바꾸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. 근데 사 세대 실비보험은 일, 이, 삼 세대와는 다르게 급여만, 급여만 연간 자기부담금이 한도가 이백만 원이 설정되는 거고요. 급여만입니다. 비급여는 자기부담금이 한도가 없습니다. 비급여 치료를 오천만 원 받았다면 자기부담금이 사 세대는 삼십 퍼센트인데요. 천오백만 원의 자기부담금을 내셔야 합니다. 일, 이, 삼 세대였다면 자기부담금이 연간 최대 이백만 원까지만 내면 되는데요. 요즘 고가의 비급여 치료법이 많이 생기는 상황에 이걸 모르고 사 세대 실비로 전환을 하시는 분들은 향후 실비 처리 시에 부담이 되실 수 있습니다. 물론 사 세대는 일, 이, 삼 세대보다 저렴한 가격, 할인제도, 보장 확대 등 몇 가지 장점도 있지만 보험료 할증제도, 비급여, 자기부담 한도가 없는 점 등을 고려했을 때는 정말 신중하게 변경을 하셔야 됩니다. 혹시 변경을 원하신다면 건강검진을 하시고 결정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
본 광고는 손해보험협회 심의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부터 일 년입니다.